모든 시민들 늘 건강하시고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. 감사합니다.
인수인계가 잘 안 됐나?
네.
찬잔 드셨어요?
오.
오! 아유, 항상 멋있어. 아유. 내가 올해 이렇게 얘기하는 거, 저 가면 맛있는 것도 많이 줘. 네. 소 잡는 날 전화 좀 주고. 무릎 꿇었어.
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어이구.
<laughs> 바우야, 아우, 멋있어요. 아, 되게 순하다, 근데 얘. 안녕?
전화 받으면 너 시간 가면 이렇게 다 와요.
보기만 하게. 야, 생각보다 좋네, 여기가.
보였어? <laughs> 와!
아, 야. 오우, 엄청 강하다. 너 위, 아니, 찍어. 이쪽에서 찍어야 돼, 있어. 정수가.
네.
저쪽에서 한번 찍어봐.
네.